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전문 분석가 해축괴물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위 적중인증 대화 내용처럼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8월 31일 해외 축구 주요 경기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알라베스 포메이션은 4-4-2다. 토니 마르티네스는 등지는 동작과 니어 포스트 침투가 좋은 타깃형으로 세컨드볼 연결을 책임지는 타입이다. AT 마드리드 포메이션은 4-4-2다. 쇠를로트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고 대각 침투로 박스 안 기준점을 세우는 스트라이커다. AT 마드리드는 압박 트리거와 전환 속도, 세트피스 디테일에서 우위를 갖춘다. 알라베스는 블록으로 버티더라도 세컨드볼과 측면 커버의 빈틈이 반복되면 후반으로 갈수록 리스크가 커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자체는 타이트하겠지만 결정적 한방의 완성도 차이가 원정 승리 쪽으로 결론을 당길 가능성이 높다. 로리앙 포메이션은 3-4-3이며 수마노는 폭넓은 활동량과 측면 압박으로 상대 빌드업을 방해하며 역습 전환의 시발점을 만든다. 릴 포메이션은 4-2-3-1이며 지루는 경험을 앞세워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더하며 전방에서 버팀목 역할을 한다. 로리앙은 홈에서 압박 강도를 끌어올리고 수비와 공격 전환을 빠르게 가져가며 경기 흐름을 제어할 수 있다. 릴은 지루와 코레이아를 활용한 공격 루트가 있지만 원정에서 수비 간격 유지와 집중력에서 흔들릴 위험이 크다. 결국 홈의 응집력과 세밀한 전환 속도를 앞세운 로리앙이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리즈 유나이티드 포메이션은 4-3-3이며 피로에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살려 공격의 기점을 만들지만 전개 속도가 늦으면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뉴캐슬 포메이션은 4-3-3이며 엘랑가는 속도와 침투 능력을 바탕으로 역습의 날카로움을 살리려 하지만 공격 전개가 느려질 경우 영향력이 줄어든다. 리즈 유나이티드와 뉴캐슬 모두 라인을 내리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추구한다. 빠른 역습 자원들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전술적 구조가 보수적이기 때문에 날카로운 찬스가 제한된다. 결국 경기 내내 루즈한 흐름이 이어지고 균형이 쉽게 깨지지 않는 상황이 반복될 전망이다. 이 경기는 무승부로 귀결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아우크스부르크 포메이션은 3-4-3이며 퀘미르는 최전방에서 제공권을 활용해 세컨드볼을 연결하려 하지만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바이에른 뮌헨 포메이션은 4-2-3-1이며 케인은 최전방에서 압도적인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으로 언제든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 바이에른 뮌헨은 케인 올리세 고레츠카를 축으로 한 공격 전개가 완성도를 보여주며 밀집 수비를 손쉽게 흔들 수 있다. 아우크스부르크는 라인을 내리고 버티려 하겠지만 전환 속도와 압박 저항력 부족으로 인해 장기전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전력 차이를 확실히 드러내며 원정에서도 승리를 챙길 그림이 유력하다.
볼로냐 포메이션은 4-2-3-1이며 임모빌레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결정적인 마무리 능력으로 꾸준히 위협을 만든다. 코모 포메이션은 4-2-3-1이며 두비카스는 박스 안 결정력과 제공권 장악에 강점을 보이며 상대 수비와의 경합에서 위협적이다. 볼로냐는 임모빌레와 오르솔리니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기회를 노리지만 전개가 단순해질 경우 효율이 떨어진다. 코모는 두비카스의 결정력과 보이보다의 돌파를 무기로 삼지만 볼로냐의 압박에 쉽게 차단될 수 있다. 결국 두 팀 모두 강점을 살리면서도 약점 또한 드러내며 마지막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하는 무승부 흐름으로 마무리될 것이다. 파르마 포메이션은 3-4-3이며 펠레그리노는 제공권을 살려 세컨드볼을 이어가지만 압박 강도가 높은 상대를 만나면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아탈란타 포메이션은 3-4-3이며 스카마카는 강한 피지컬과 제공권을 기반으로 상대 수비와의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며 마무리까지 책임진다. 아탈란타는 스카마카 대 케텔라에르 파살리치로 이어지는 공격 삼각축이 완성도를 보여주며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경기 흐름을 지배할 수 있다. 파르마는 라인을 내리고 버티려 하지만 압박 저항력 부족과 후반 체력 저하로 결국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아탈란타가 전술적 응집력과 개인 기량을 앞세워 원정에서도 승리를 챙길 그림이 유력하다. 오비에도 포메이션은 3-4-3으로 꾸려지며 전방 압박과 측면 전개를 통해 기회를 노린다. 소시에다드 포메이션은 4-1-4-1이며 점유율과 압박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구조다. 소시에다드는 오야르사발의 마무리, 쿠보의 창의적인 돌파, 투리엔테스의 안정적인 중원 장악으로 경기 흐름을 완벽히 틀어줄 수 있다. 오비에도는 홈에서 분투하겠지만 수비 간격 붕괴와 후반 집중력 저하로 버티기 어려울 전망이다. 결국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가 전술적 우위와 공격 효율성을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낭트 포메이션은 4-1-4-1. 모스타파 모하메드는 타깃 역할과 제공권, 등지는 동작으로 이선 가담 시간을 벌어주는 스트라이커다. 오세르 포메이션은 3-4-3. 시나요코는 직선 침투와 파워풀한 드리블로 뒷공간을 겨냥하는 돌파형 윙어다. 낭트는 1차 압박과 전환 템포에서 안정감을 확보했고 전개 루트가 박스 근처에서 세밀하게 마무리된다. 오세르는 역습 한 방은 있지만 측면 하프 스페이스 관리가 흔들리면 지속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경기 전반의 리듬과 후반의 세트피스 디테일까지 합산하면 홈이 스코어를 끌어당길 가능성이 높다. 지로나 포메이션은 4-4-1-1로 두 줄 수비와 빠른 전환을 결합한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한다. 세비야 포메이션은 4-2-3-1로 전방 압박과 측면 전개를 병행하지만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가 자주 나타난다. 지로나는 카마라, 치간코프, 포르투를 중심으로 중원과 공격 라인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흐름을 장악한다. 세비야는 수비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고 전방 전개가 압박에 쉽게 무너질 위험이 크다.
결국 이 매치업은 지로나가 홈의 에너지와 전술적 응집력을 앞세워 승리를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나폴리 포메이션은 4-1-4-1로 구성되어 중원에서 안정감을 바탕으로 빠른 전환을 노린다. 칼리아리 포메이션은 4-3-1-2로 두 줄 수비를 형성하며 역습을 노린다. 나폴리는 공격 전개와 전술 완성도에서 칼리아리를 압도할 수 있다. 칼리아리는 수비적으로 버티겠지만 중원 압박과 전환 속도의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나폴리가 홈에서 강세를 이어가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피사 포메이션은 3-4-3으로 전방 압박과 중원 장악을 동시에 노린다. AS 로마 포메이션은 3-4-3으로 강한 압박과 측면 활용을 기반으로 한다. 피사는 트라모니와 마이스터의 전개가 위협적일 수 있지만 경기 내내 집중력을 유지하기 어렵다. 로마는 퍼거슨의 제공권, 엘샤라위의 스피드, 코네의 중원 장악으로 모든 전술적 우위를 확보한다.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가 벌어지고 로마가 승리를 확실히 가져갈 그림이 유력하다. 툴루즈 포메이션은 3-4-3으로 구성되며 빠른 전환과 측면 전개를 통해 기회를 노린다. 파리 생제르맹 포메이션은 4-3-3으로 짜이며 점유율과 전방 압박 모두를 안정적으로 소화한다. 파리 생제르맹은 뎀벨레와 바르콜라의 폭발적인 돌파, 루이스의 안정적인 전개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다. 툴루즈는 홈에서 저항하겠지만 후반 집중력 저하와 전술 기복으로 끝까지 버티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전술적 우위와 선수 개개인의 기량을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레알 마드리드 포메이션은 4-2-3-1로 공격 템포와 전환 속도를 극대화하는 구조다. 마요르카 포메이션은 4-2-3-1로 수비 안정에 집중하며 공격은 주로 빠른 전환에 의존한다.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 호드리고, 귈러가 삼각편대를 이루며 공격과 압박 모두에서 완성도를 높인다. 마요르카는 역습 한방 외에는 뚜렷한 루트가 부족하고 압박에 흔들리는 약점이 반복된다. 결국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홈의 에너지와 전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확실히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해축괴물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분석방에 다양한 픽스터분들이 많이 계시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도 이제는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